요즘 많은 분들이 건강에 대한 관심들이 많다 보니까 의료용 압박 스타킹에 대해서 많이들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착용도 많이 하시는데 잘 착용을 하시지만 흔하게 하는 실수들이 꽤 있더라고요. 압박 스타킹 착용 실수 포인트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압박 스타킹을 사이즈를 제대로 측정하지 않고 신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붓기가 제일 적을 때 종아리, 허벅지, 발목 부분을 측정해서 사이즈를 선택하실 필요가 있으시죠. 사이즈가 너무 크게 되면 당연히 압박해주는 효과들이 덜하게 되겠죠. 압박 스타킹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는요, 피부 밑에 있는 표재성 정맥이나 안쪽에 있는 복재 정맥을 일정 부분 압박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혈류가 정체되지 않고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 적절한 압박을 위해서는 적절한 사이즈를 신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너무 큰 사이즈를 신게 되면 압박이 제대로 되지 않을 거고요. 너무 작은 사이즈를 신게 되면 너무 강하게 압력을 줘서 오히려 혈액순환에 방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사이즈를 측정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착용 시간을 임의로 조절하는 경우입니다. 요즘 흔하게 수면용 압박 스타킹 이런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혈관을 치료하는 의사들 입장에서, 그리고 압박 스타킹을 착용을 설명하는 의사 입장에서 야간에 압박 스타킹을 신는 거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절대라고 말씀드렸죠. 일반적인 경우에는 절대 추천하지 않아요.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 특수한 경우는 심한 림프 부종이 있거나 혹은 정맥 부전이 정말 심하거나 혹은 수술을 받았거나 혹은 임산부 분이 부종이 너무 심한 경우, 이럴 때만 제가 추천을 합니다. 야간에 착용하는 것은 오히려 혈액순환에 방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야간에 착용하는 거 추천드리지 않고요. 또 하나는 보통 많이 붓는 시간이 낮 시간에 이제 활동하고 오래 서 있고 오래 앉아 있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낮 시간에 착용하는 것들이 일반적으로 좋은데, 착용하다가 힘들다고 벗거나 착용 시간을 임의로 줄이거나 임의로 늘려서 막 잘 때도 신거나 막 야간에도 신고 누워있을 때도 신고 이러면 오히려 혈액순환에 오히려 더 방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착용 시간은 정확히 좀 정해진 시간을 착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낮에 활동하는 시간에 착용하는 것을 권고하고요. 그 외에는 이제 집에 가시면 압박스타킹을 벗고 좀 편하게 다리를 좀 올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휴식을 좀 취할 필요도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압박을 해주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세 번째는 압박스타킹 신다 보면 약간 주름이 지거나 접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 스타킹이랑 마찬가지로 생각해서 그냥 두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접히거나 주름이 생기는 경우에는 그 부위가 압력이 두세 배 올라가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그 이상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 환자분들 중에서 발목 쪽에 너무 꽉 조이게 접어서 신다가 혹은 이 오금 부위가 접힌 상태에서 그냥 두다가 안에 혈전이 생기는 경우도 실제 있었거든요. 압력이 너무 세게 되면 안에 있는 혈류의 정체나 혹은 울혈을 좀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또 혈전이나 다른 2차 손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주름이 생겼다, 접혔다 라고 하면 올바르게 펴서 신는 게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일단 압박 스타킹을 제대로 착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 혹은 내가 하고 있는 실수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